이렇게. 냄비밥입니다. 냄비밥. 우리 밥 솥밥 아시지? 자, 열겠습니다. 개봉박두. 오!
오!
혼자 신났다. 혼자 신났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오, 밥이 너무 잘 됐어요.
홍국 김미가 들어가니까 이야, 끝났다.
이야, 이거 보이시나요?
끝났음.
이렇게 밥도 저으니까 바로 밑에서 붙어 있는 것도 없이 똑 떨어져요.
어, 똑 떨어져요.
똑 떨어져. 어. 밥이 너무 잘 됐어요.
원래 냄비밥 하시면 막 태우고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와, 이 뭐 이게 뭐, 뭐지요? 이게 냄 약간의 뭐라 그러지? 아, 제가 냄새에 조금 민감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콩이나 뭐 찹쌀이나 흰 쌀을 했을 때보다 이 뭐라 뭐 뭐라고 그래야 되죠? 약간 구수하고 들찌그리한 그런 냄새가 나야 된다. 이 모나콜린 이거 K 들어간 홍국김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약간 어, 그런 향이 조금 일반적인 것과 하고 조금 다르네요. 제가 지금 이, 이거 홍국김미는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한번 맛을 볼게요. 팀장, 하트 팀장도 한 입.
오, 밥.
아, 젓가락으로.
저는 젓가락. 어, 밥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밥 금방 했을 때는 맨밥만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
음, 음,
음, 콩까지 다 익었어요.
다 익었죠? 어, 어, 진짜 맛있다.
음, 밥이 진짜 맛있어요. 오, 어, 밥 잘하시네요.
<laughs> 저 밥 못해요.
<laughs>
멤버님들 아시죠? 저 요리 똥손인 거. 근데 뭐만 있으면 되겠습니까? 장비만 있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똑 떨어져서 누룽지 걱정할 필요도 없고. 왜냐면 음.
정말, 오, 진짜 요렇게 해가지고 딱 남편 왔을 때 바로 딱 요렇게 해주면 정말 대접받는 느낌으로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어, 어.
어.
대접받는 느낌이 들겠죠. 어, 대접받고 그 다음에 뭐냐면 여기에 바로 우리 설거지하기 귀찮잖아요.
어, 맛있다.
그러면 우리 팀장님 오세요.
아.
일로. <laughs> 네, 오라고 손짓을 했는데 뭐, 지금 밥 먹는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요 옆으로 오세요 했는데도 지금 정신이 지금 아니 요렇게 우리가 우리가 지금 오늘 센터에서 둘이서 밥을 먹을 거거든요.
<laughs> 옆에서 안 보이죠? 어. 어, 어, 너무 맛있는데요, 밥이. 어. 음, 맛있다.
그러면 지금 나물한 것도 있잖아요. 요 밥에 그냥 시금치 넣고 우리 계란 후라이 한 거랑 슥슥 비벼 가지고 뭐 차, 기호에 따라서 참기름을 넣으시든 아 저기 뭐 그, 그 고추장을 넣으시든 아니면 그 우리 우리에게 차퍼가 있잖아요.
네. 음.
차퍼가 어, 간장 양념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밥을 드셔도 음, 음, 음,
음. 해가지고, 오, 오. 제가 지금 밥을 보니까 바로 생각난 게 저희 요 용기에다가요. 저희 집에 요즘 곱창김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음.
이 곱창김을 저희 그냥 먹을 만큼 요렇게 딱 자르셔가지고 여기다가 참기름을 요렇게 한 바퀴 두르고 소금을 좀 촐촐촐촐 쳐요.
구운 김 되겠네요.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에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만 돌리면 저희 조미김이 완성이 되거든요.
오, 꿀팁입니다, 꿀팁.
어, 그렇게 해가지고 요 밥에다가 이제 시금치 이렇게 올려가지고 싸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좀 이따 그렇게 해 먹읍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이런 거는 왜냐면 지금 우리 하트 팀장님이 진짜 음식이나 요리를 잘 하신다라는 게 그 내공이 느껴지는 게 요런 거는 생활의 꿀팁이거든요.
어.
해보지 않으시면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저 역시도 마찬가지이고 요런 생활의 꿀팁을 같이 함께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수요 라방이나 또 라이브를 진행을 하거든요.
어.
보통 우리 용기들을 사놓고는 어떻게 쓰이는지 쓰임새를 잘 모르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다 놓고 그냥 위에 있어요라는 얘기를 전 조금 듣는 편이에요.
맞아요. 응. 이게 잘 쓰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옛날 어머님들 그러시더라고.
왜냐면요, 저도 처음에 그렇더라고. 이게 키스나고 이럴까봐 아까워가지고 있잖아요. 너무 이게 보는 것만 해도 좋으니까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좀 쳐다만 보고 안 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아, 내가 정말 좀 써서 요거를 어, 정말 잘 쓰는 게 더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아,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처음에는, 처음에 타파를 접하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조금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활용을. 음. 아, 그랬었구나.
음, 네.
아, 우리 팀장님은 좀 그랬는가 보다.
모셔만, 모셔만 봐요. <laughs> 네네.
근데 어머님들은 주로 활용을 못 하셔서 못 써요.
네. 음,
저처럼. 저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보기도 이쁘고 뭐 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요리를 못 하기 때문에 활용을 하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요리 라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죠.
어, 네네.
요리 라방도 그렇고 또 저희 이렇게 밴드에서 라이브 활동을 하는 게 그 이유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들으면 또 다른 응용도 되고, 저만 생각했던 요 방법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것도 듣고 하면, 아, 저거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러면서 자꾸 요리에 도전 정신이 생기더라고요.
어, 어. 그렇죠. 어, 서로 서로 듣고 소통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라이브를 진행을 많이 하는 거니까 저희 멤버님들은 뭐 다들 뭐 다둥이 멤버님들, 하트 멤버님들, 싱싱 멤버님들, 우리 톡톡 멤버님들 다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우리 톡톡 멤버님들은 사실 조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laughs> 네네. 예, 예, 맞아요. 어, 어. 음. 음, 맞아요.
왜냐면
근데 처음에는 그, 이게 하나하나씩 모으는 재미가 정말 좋아요. 집에서 이렇게 살림이 조금 조금씩 바뀌어가면서, 이렇게, 예, 활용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어, 맞아요.
음. 활용하는 재미가 있죠. 어, 어떻게 어, 써보고 어떻게 써보고 이렇게 써보니까 우리 우리 과- 가족들도 좋아하더라.
좋아요. 어,
그 다음에 또 물건 사놓고 왜 안 쓰노 이런 얘기를 다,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어, 어.
그죠? 근데 주가 내가 알고 내가 우리 신랑한테 내 아이한테 요렇게 해주면 어떻겠어요? 그죠? 요 일상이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그죠? 저는 타파웨어와 함께하면 일상이 건강해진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거든요. 오늘 저희 지부에서